할렐루야! 오늘의 묵상노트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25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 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매우 복잡하면서도 교훈이 가득합니다. 여로보암, 하나님의 사람, 또 벧엘의 늙은 선지자, 그리고 사자와 나귀까지 이들 모두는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선택 사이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는지, 그리고 인간이 그 뜻을 어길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선택 사이에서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여로보암 왕은 이스라엘 북부 왕국을 다스리던 인물로 처음에는 하나님께 신실했습니다. 그러나 왕권을 유지하고자 인간적인 욕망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종교적인 정책을 시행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였고 또 그 결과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람의 경고에 따른 심판의 예언을 들은 여로보암의 반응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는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왕권과 세속의 권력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에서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 의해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따르지 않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줍니다. 여로보암 왕은 결국 그의 가문이 멸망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그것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입니다. 그 뜻을 알고도 따르지 않으면 그 결과는 심판과 멸망이라는 사실을 여로보암 왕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우리는 분명 여로보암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벧엘의 늙은 선지자는 복잡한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을 속여 하나님의 말씀을 훼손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사탄의 전략과 유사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거짓과 혼란으로 덮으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이 결국 실패로 끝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의 진리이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속인 것으로 그 자체가 큰 죄입니다. 그러나 그런 행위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강력하고 또 불변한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거짓과 또 계략을 뛰어넘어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거짓과 속임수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말씀을 훼손하려 해도 그 말씀은 말씀 자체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다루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또 이해해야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이 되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은 매우 흥미로운 장면이 등장합니다. 사자와 나귀 두 동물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충실하게 응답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사자는 먹이를 찾아 그것을 공격하고 나귀는 위험한 상황에서 도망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 동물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것에 충실하게 응답합니다. 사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고도 그 시체를 먹지 않습니다. 나귀는 사자 앞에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계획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심지어 동물들까지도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는데 우리 인간은 어떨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 할 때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과 그 뜻에 얼마나 충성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 그것이 얼마나 위험하거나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순종을 통해 우리를 보호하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순종은 단순히 하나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와야 합니다. 사자와 나귀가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했듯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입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뜻은 절대적이고 그것을 어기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 왕과 벧엘의 늙은 선지자는 자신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왜곡하고 또 그 결과 심각한 판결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훼손될 수 없습니다. 말씀은 말씀 자체로 진리이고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무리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속이려 했지만 결국 그 거짓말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더욱 드러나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명령에 충실하면 하나님은 그 충성을 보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사자와 나귀의 예에서 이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그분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에 따라 살면 우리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왜곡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찾아 그에 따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로보암 왕과 벧엘의 늙은 선지자처럼 우리도 때로는 주님의 뜻을 어기려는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자와 나귀처럼 주님의 명령에 충실하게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과 뜻을 이해하고 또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